안녕하세요, 철물점티비입니다. 오늘은 콘크리트 타공 시에 사용을 할 수 있는 먼지를 모아주는 드릴콘을 준비해 봤는데요. 보통 이 드릴콘은 대형, 중형, 소형 이런 식으로 나오거나 아니면은 금액이 비싸거나 장착이 어렵거나 보통 그런 제품들이었는데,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금액은 한 이만 원 중반대로 저렴한 금액은 아니에요. 조금 비싼 금액이긴 하지만 장착이 쉽고 빼기도 쉽고요. 그리고 거의 모든 드릴에 장착이 가능한 드릴콘입니다. 일단 제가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면 이렇게 밑에 브라켓을 세 개를 줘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장착과 탈착이 쉬운 거고요. 그리고 제품이 밑쪽에 이렇게 고무식으로 해서 한쪽이 찢어져 있기 때문에 뭐 굉장히 굵은 길이를 제외하고는 바로 장착이 가능하다는 그런 용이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데요. 그리고 안쪽에 스프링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꽤 강력한 스프링이 들어있는데 이 부분은 눈금자고요. 스프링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벽으로 밀 때 안쪽에서 스프링이 계속 벽을 밀어주기 때문에 밀착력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먼지가 새어나올 일이 거의 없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 앞쪽에 있는 요 고무를 제거하는 방법도 간단한데요. 이렇게 뒤로 제끼셔서 빼시면은 분해가 끝이 납니다. 그래서 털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조금 아쉬운 점을 말씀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 밑에 부분, 요 몸체와 고무가 만나는 부분이 이 부분도 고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장착을 하고 빼고 장착을 하고 빼고 하다 보면 물론 위치는 계속 바뀌겠지만 나중에 이 부분이 쓸려서 찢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이쪽 눈금자 부분도 조금 너무 부드럽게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뭐 콘크리트로 구멍을 뚫을 때, 콘크리트에 구멍을 뚫을 때 물론 천천히 뚫려서 뭐 크게 문제는 없겠지만 조금 쉽게 밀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품 구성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금액이 이만 원 중반대로 저렴한 금액은 아닌데 뭐 가정에서 뭐 한 번씩 간단하게 사용을 하시거나 사실 가정에서 먼지가 많이 확 일어나게 되면은 청소하는 게 더 일이거든요. 현장에서도 계속 작업을 해야 될 때는 이 제품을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렸어요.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제가 뒷 영상에다가 붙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철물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